안녕하십니까. 머니케어 뉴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주가 상황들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우리가 뭐 다 극복해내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요. 그래도 뭐 워낙 안 좋은 장이라서 제가 무슨 말씀드리긴 그런데 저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그렇죠, 여러분. 자, 그런데 이런 속에서도 우리가 찾아낼 건 찾아내야 되는 거죠. 장이 안 좋을 땐 무조건 뭐합니까? 발굴이고 찾아내야 되고 모니터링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것들이죠. 이런 과정 속에서 저는 놀고 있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무엇을 해, 매수만 안 하면 우리가 큰 걱정할 게 없어요. 물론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주가가 하락하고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을 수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최근에 보면 그래도 아마 다른 데서 하는 것들보다는 훨씬 더 양호한 쪽이다라고 생각하고요. 또 한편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극복이 되고 나면 rebounding 할 땐 말입니다. 상당히 파워풀하게 올라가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난 것들은 대체적으로 저는 큰 고민할 문제는 아니다. 아마도 여러분들 최근에 보면 주가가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올 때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들을 여러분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올라올 때는. 자, 그런 경우가 앞으로 나타날 겁니다. 음, 작전 이렇게 가진 않을 거고요. 다만 이게 이제 한 일월 중순까지는 별로 좋지 않은 장세라서 단기 트레이딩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같이 가미해서 우리가 놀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진행하는 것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좀 같이 해나가면 좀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준비한 건 뭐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투자를 한다고 그러면 흑자 기업을 투자해 놓고 나서 그런 것들이 기다려주는 거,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오히려 적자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 더 많이 하락을 하거나 더 많은 문제가 발생이 될 수도 있고, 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도 있겠죠. 평단 조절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긴다 하더라도 이런 기업들 속에서 우리가 투자를 해 나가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체크해 보면서 가도록 할 테니까요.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마음으로 하시죠. 장은 안 좋은데. 자, 도움되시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런 내용들 가지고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정리한 내용을 갖다가 한번 일 분짜리 영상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나서 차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국내 주요 상장 바이오 기업 이십 곳 중 지난 삼 분기 아홉 곳이 흑자를 기록. 투자 시 참조할 만하다. 바이오 흑자 기업은 기존 파이프라인 매출이 있어 재무적 안정성이 부족한 적자 기업보다 투자에 안정적으로 판단됩니다. 지난 삼 분기 실적 기준 상장 바이오 기업 중 에스케이바이오팜, 리가켐바이오, 메디톡스, 삼성바이오로직스, 셀트리온, 에스티팜, 오스코텍, 유바이오로직스, 휴젤 등 아홉 곳이 흑자를 달성했다. 업계에서는 생물보안법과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이 기 행정부 정책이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.
한편 연구개발 투자 비용이 높은 보로노이, 알테오젠, 에이비엘바이오, 에이프릴바이오, 지아이이노베이션 등은 영업손실을 기록했다. 보수적인 투자자들은 바이오 관련 투자 시 흑자 기업에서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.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
잘 들어보셨습니까? 자, 흑자 기업 투자하는 것은 상당히 전 투자 포인트 잡을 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은 유바이오로직스하고 휴젤은 좀 배제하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가 포지션 상태가 조금 저는 그닥 좋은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. 특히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우리 수익을 다 내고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뭐 투자하려고 그러면 또 기다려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예, 앞으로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말이에요. 비수기 때 좀 매수해서 성수기 때 어떻습니까? 예, 수익을 내는 그런 쪽으로 좀 진행한다라고 과거에 이야기 한번 드렸으니까 그건 배제하고요. 오늘 이야기 드릴 거는 셀트리온부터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 드린 때가 여기 아니겠어요? 그쵸? 예, 이때 여러분들 잘 하셨을 거예요. 십육만 이천 이 정도 가격에 우리가 지수 주가에 매수를 했다고 한다 그러면 지금 이 정도에 우리가 쫄 필요는 없습니다. 아, 통상적으로 우리가 전형적인 관계예요. 지금 장도 안 좋긴 하지만요. 일단 올라와서요. 이평 클로스 나왔잖아요. 제가 요거까지만 본다고 말씀드리면 딱 고기 찍고 눌리기 시작을 하네요. 예. 자, 그런데도 제가 홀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좀 더 많은 물량과 이런 것들을 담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고요. 저는 일단 이십 일 이평까지는 열어두고 갈 겁니다. 어, 항상 뭐 우리가 올라갈 때 이렇게 치, 이평 치고 올라와서 눌리고 다시 턴 이렇게 하는 것들이죠. 어, 시장 수급 상황 때문에 눌리는 과정도 있고요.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부분도 있어서 저는 눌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드리블 해 나가는 것 중에 우리가 마인드 먹은 것 중에 이런 것들이죠. 중장기로 가야 되는 것들은 충분히 단기 거래하는 것보다는 어떻습니까? 예, 드리블 해 나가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기 아래쪽에서 뭐 합니까? 예, 저는 양봉 기다리고 또 기다려 봐야 되겠죠. 자, 시그널 같은 경우 이런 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어쨌든 판단 내리게 되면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드릴 거고요. 자, 이런 표시들이 있을 때 특히 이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매물 표시라고도 표시를 했는데 이건 단기 과정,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시그널은 어떤 칠 일짜리 중에서 평균 사 일 정도를 갖다 계산하는 거라서 여러분 좀 착각하시면 안 된다. 그러나 다만 고점에서 매물 시그널 나오는 것들은 우리가 먼저 좀 체크를 할 수 있어서 그럴 때는 어때요? 나한테 아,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보고 체크를 해봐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갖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화면에 표시해드리고 있는 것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어, 거래를 좀 해나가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엠에이씨디 상에서는 또 이건 플러스예요. 그죠? 예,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드리블하고 거래하는 차원에서, 어, 많은, 많은 차이가 좀 발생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주로 신경 쓰셔야 되는 것들은 어때요? 아주 이제 저점 구간이나 또 고점 구간에 나타나는 시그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시면서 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왜 안 떠요? 그죠? 진짜 안 뜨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리가켐바이오. 자, 우리 여기서 이, 여기 지금 매수 시그널 쭉 들어온 데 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매수를 했지 않습니까? 이것도 지금 우리가 글쎄요. 음, 저는 오늘 조금 눌리긴 하는데 뭐 알테오젠 눌리고 좀 바이오 기업 전체적으로 다 눌리고 있어요.
이 부분만큼은 우리가 충분히 그냥 가야지 어떡합니까? 이것도 사실은 밑에서 치고 올라오면 살짝 차익물 나오고, 그렇죠? 요거죠. 뭐 이렇게 하고 또 가는 자리 잡겠죠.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우리가 매수한 자리에서 플러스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예를 들면 우리가 던져야 된다, 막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드리블 할 때는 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어, 짧게 잡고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짧게 치는 건 알아서 하셔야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? 그런 것까지 다 우리가 뭐 제가 커버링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리가켐바이오도 흑자 기업으로서 괜찮습니다. 저는 뭐 요 구, 요 구조를 생각해요. 이제 화살표 그대로 나오는 요 구조. 그래서 요거 한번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다음 주, 음, 월, 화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또 쪼여야죠. 뭐. 예, 계속해서 체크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바이오팜 요것도 또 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, 오늘 시그널이 상당히 안 좋아요. 아, 사실 좀, 아, 그렇습니다. 언짢죠. 우리 겨우 좀, 어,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 냈었는데 다시 이게 뭐 원점으로 돌아오는 거 아니라는 생각도 하시는 분 계시긴 한데요. 아, 계속 뭐 물량 더 담으시죠. 뭐. 예. 저는 뭐 물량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씩 더 담아가는 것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뭐 쫄만한 분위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, 저는 이 정도 상태까지 내려오게 되면 더 내려가도 뭐 어디까지 가겠어요. 그죠? 이 정도밖에 더 가겠습니까? 그래서 일단 저는 시그널 체크하면서 아직까지는 홀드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런 시장 속에서 뭐 홀드 의견 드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은 사실 쉽지는 않아요. 그쵸? 여러분들도 아시겠죠? 자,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요 구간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얘, 저는 얘를 벤치마크 하는데 얘가 시그널이 만약에 진짜 so bad야 그러면 저는 전체적으로 보면 아, 일단 정리하고 다시 갑시다 라고 말씀드리겠는데 그 정도 시그널 상태는 현재는 아닙니다. 그리고 바이오 쪽 관련된 부분에서는 저는 나름 그래도, 어, 가장 양호한 수급 상태를 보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뭐 다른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죠. 어, 우리가 투자하는 지금 현재 관점에서 보면, 물론 얘 같은 경우도 겨울이 지나고 나면 또 비수기로 접어들 거예요. 그러니까 겨울 이 가는 동안 특히 이제 아직까지는 생물보안법 이슈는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나오는 그 과정까지는 어떻게든 드리블 하면서 가서, 어, 결론을 내야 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우리가 벤치마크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당 단가가 워낙 높아서 아마 대부분 개인분들이 잘 거래를 안 하시기 때문에 예, 제가 그냥 요거는 벤치마크로, 어, 벤치마크로 하는 게 맞죠. 얘는 뭐 씨엠오, 씨디엠오, 뭐 바이오 에피스 나오는 내용들 뭐 다 생각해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, 아, 벤치마크 삼을 만한 종목이면 틀림이 없습니다.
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아, 이 회사가 지금 주가를 이렇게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거, 이 부분은 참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아쉬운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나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좀 계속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게 실적이 나쁘냐? 그렇지 않습니다. 뭐 양호한 거죠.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. 얘도 역시 결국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. 그냥 생물보안법 관련된 부분이 있는 건데 수급 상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. 어, 좋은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도 자꾸 뭐 아이알 자료도 내놓고 해야 되는데, 어, 며칠 있다가 아이알 한번 한다고 하죠. 그래서 그거 한번 좀 참조해 보면서 내용들 체크해 봐야 되는데, 오늘 이 움직이는 게 빠질 때는 팡팡 또 이렇게 올라갈 때는 팡팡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거래 드리블 해 나가기 상당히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저도 이 종목은 손절 종목이에요. 좀 아쉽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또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기업도 있고 그렇지 않은 기업들도 있는데, 이 층이 헤이스 같은 경우 특히 이런 시그널 나올 때는 어쩔 수 없어요. 턱에 걸려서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내려오다 턱에 걸린 듯 하다가 이 구간에서 보통 매수 타임은 분명히 맞아요. 그죠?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서 한 번 더 까이는 시그널 딱 나오잖아요. 그럼 이런 경우는 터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특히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경우에 상당히 주의, 주의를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짧게 보든 길게 보든 제가 그냥 표시를 해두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다가 눌려서 이, 이 구간이잖아요. 여기서 모든, 그러니까 그 단기 시그널 여기서도 보면 매수 시그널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건 매수하는 게 분명히 맞아요. 공략하는 자리는 맞는데, 근데 그 다음에, 다음에 여기를 무너뜨리는 거, 매물대를 무너뜨리는 시그널이 나와버리면 뭐 해야 됩니까? 이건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. 뭐 이런 것들 특히 왜냐면 이 형태로 돌아가게 되면 그 시점으로 뭐 오른쪽 하방이 어떻게 텅텅 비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아, 그런 개념들을 좀 보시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 기다려 봐야죠. 일단은 제가 항상 볼 땐 여기 이 이십일 이평 위로 올라온 다음에 공략을 하는 쪽으로 좀 생각을 좀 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어쨌든 공방전이 치열하게 하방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습은 맞습니다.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, 그죠? 얘는 더 하잖아요. 아, 브레이크 없이 내려왔어. 오히려 이런 게 훨씬 더 시원할지도 몰라요. 왜? 아예 털어버리고 다시 오면 되는 거니까. 아, 저는 그래서 동아에스티를 좀 보고 있어요. 이런 게 좀 싸다, 아, 많이 valuation이 다운됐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때요? 매물도 없고, 그래서 시그널만 잘 나오면 이런 종목들이 아마 또 강력하게 올라갈 때 또 파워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고, 갭이 넓어요. 그러니까 충분히 한 번씩 찔러줄 수 있는 여력도 충분히 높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가 안 들어왔어요. 단 한 번도 매수 시그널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시고, 이럴 때 보면 이게 그 기, 자, 기계적 시그널들이 어때 들어오잖아요. 이런 것들 중간에 끼는 것들은 다 제가 걸러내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을 중간에 낀 거에서 매수하시면 안 된다.
라고 제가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어쨌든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가 저는 다음번에 또 바이오 관련된 걸 새롭게 또 어떤 모멘텀이 생기거나 이렇게 되면 보고 있다가 이거 종목을 좀 공략하는 것이 에스티팜보다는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 동아에스티 쪽이 좀 더 낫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이렇게 위치나 포지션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회사에 대한 비교 경중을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닙니다. 대체적으로 왜 같이 움직이니까. 음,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생각을 좀 해보면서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. 메디톡스를 좀 제가 휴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윗단에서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메디톡스 같은 경우도 지금 생산이나 공장 돌아가는 내용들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괜찮아요. 그런데 주가는 그냥 뭐, 예. 물론 특허권 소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승소도 하고 그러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것들도 어쨌든, 어, 그렇게 결론이 났지만 이 과정 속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주가는 뭐 충분히 저는 다 반영했다고 봐요. 어, 여러 가지 부분을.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좀 이 종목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좀 해보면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적어도 여기 요 공간, 요 빈 공간만큼은 충분히 저희가 공략할 수 있는 여력이 좀 생겼다. 아, 디비금융투자에서도 이게 목표가는 십팔 정도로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감안해가지고 계산을 다 한 걸 뭐 이렇게 해서 에스티오피 방법으로 해가지고 뭐 계산해가지고 뭐 valuation 따져보니까 십팔만 원 정도 가야 된다라고 하는데, 제가 늘상 말씀드린 건 요 안에서 노는 플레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, 여기는 요 구간, 요 구간에서 플레이 하는 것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좀 하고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물론 모니터링 하다가 시그널 안 들어올 수도 있죠. 최근에 보면 모니터링 하고 있는 종목이 상당히 많았는데요. 매수 시그널이 전혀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손 댈 수 있는 상황들이 많지 않아요. 여러분, 제가 영상을 매일 찍긴 하지만 항상 모니터링 한다는 표현을 쓴다는 건 이걸 매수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점들을 좀 체크하시면서 특히 좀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모니터링 종목에서 시그널이 들어올 때 그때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. 자, 그리고 매수하고 나서 항상 삼, 사 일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조심해야죠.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은 우하락장입니다. 역배열 구간이거든요. 특히 지수가. 아, 그리고 전체적인 매크로 환경, 이건 매크로 환경이라고 할 수도 없어. 그냥 정치적 환경 자체가 그냥 완전히 그냥 망가뜨려 버린 거들이에요. 아마 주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주식을 이야기하고 이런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고요. <laughs> 그쵸? 예. 저, 위에서 계신 분들, 저, 저분들이 좀 잘 하셔야 되는데, 아, 빨리 끝나기 쉽진 않죠. 어쨌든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. 그럼에도 전체적으로 전국이 안정이 되면, 그래도 전체적인 수급 상황이 좀 양호하겠죠. 일단 외국인을 갖다 일단 한국은행이 쫓아냈고요. 금리를 인하를 미국보다 먼저 해버렸잖아요. 금리 격차가 더 벌어지니까 외국인 잘 안 들어오고요. 그래서 환율 치고 있는데 거기다가 어, 한 분께서 또 큰 또 대형 이슈를 또 터뜨리는 바람에 완전 또 외국인이 또, 또 겨우 한번 들어오려고 했는데 그냥 또 빠이빠이 하고 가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수급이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무조건 돌진 않을 거예요. 음, 그 점은 좀 생각해 보시고, 어, 그 사이에 안에는 웬만해서는 확실하게 이제 시그널 들어오는 거 아니고서는 또 거래를 과감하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. 내가 가진 종목은 잘 안 오르는데 남이 가진 종목은 오른 것처럼 보이시긴 하겠지만 그렇지 않아요. 실제로는 그들도 까이는 거 있고 보유하고 있다고 올라가는 경우 이 케이스밖에 없을 겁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시장 바라보면서 지금은 아, 이 종목이 지금 바이오 쪽에서 많이 빠졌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, 오늘은 제가 동아에스티하고 메디톡스가 지금 주가가 많이 공략할 만한 구간에 많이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에스티팜입니다. 나머지 거 우리가 지금 현재 공략 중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구분을 좀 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흑자 기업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면서 모니터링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케어맨이었습니다. 좋은 주말 되십시오.